1. 해동용궁사. 해변과 절이 아름답게 자리한 역사적인 사찰. 2. 해운대 해수욕장. 백사장과 활력 넘치는 해변 생활. 3. 벡스코. 대형 전시 및 컨벤션 센터로 다양한 행사가 개최되는 장소. 4. 부산국제영화제. 세계적인 영화제의 매력과 다양한 영화 감상. 5. 부산타워. 도시의 전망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전망대. 6. 부평깡통시장. 신선한 수산물과 다양한 먹거리가 가득한 시장. 7. 흰여울 문화마을. 전통 가옥과 예술이 공존하는 아름다운 마을. 8. 오륙도 스카이워크. 바다 위를 걷는 듯한 스릴 있는 경험. 9. 자갈치 시장. 부산의 대표적인 수산물 시장. 10. 감천문화마을. 예술과 역사가 어우러진 독특한 분위기의 마을.